가성비낚시대 추천 삼 탄 최대 오십이 퍼센트 할인. Mavllos RaptorII 참치 낚싯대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가벼운 카본 팁 덕분에 긴 시간 낚시를 해도 손목이 부담스럽지 않아요. 액션이 fast라서 찌르는 느낌도 아주 좋고 바닷물에서도 성능이 뛰어나네요. 이십 다시 오십 엘비 라인의 범위가 넓어서 다양한 어종을 잡기에도 적합하고 내구성 또한 뛰어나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깅 낚시에 완벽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제품 덕분에 낚시의 재미가 배비엘리어졌어요. MIFINE JIG 스마트 스피닝 로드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다양한 무게추 옵션이 있어 배스 낚시뿐만 아니라 바다와 담수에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조작이 간편하고 액션이 빠른 덕분에 루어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워 물고기가 잘 반응하는 것 같아요. 두 섹션으로 되어 있어 휴대성도 뛰어나고 튼튼하면서도 가벼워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답니다. 낚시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MIFINE OUTRANGE UL 초경량 스피닝 낚싯대는 정말 가벼워서 사용하기가 편리하답니다. 특히 송어 낚시에 적합한 hollow tip 덕분에 민감한 입질도 잘 감지할 수 있어요. 탄소 섬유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뛰어나고 두 개의 조인트가 있어 조립과 분리가 간편하답니다. 영 점 오 다시 파이브 지의 다양한 루어를 사용할 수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해요. 이 제품을 통해 낚시의 재미를 한층 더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추천합니다.